자, 이 번 볼게요. 이거 although 하면 비록 뭐뭐일지라도 란 뜻이고 여기 prodigy 여기 다 나와있지롱. 영재죠. 그래서 영재, 그 영재죠. 영재가 종종 얘네는 부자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여기 뒤에 보니까 talent, 재능이란 뜻이고 재능과 ambition, 야망이죠. 재능과 야망 두 개 다에 있어서 아주 풍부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재능도 머리도 잘 좋고 그리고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 그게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여기 지금 접속사 나오고 주어 동사 여기 보어까지 나와서 지금 뭐냐 완벽하죠? 그 다음 또 주어가 나와야겠지. 그래서 이 what은 명사절로 주어 자리에 온 거죠. 그래서 what holds them back 그 다음에 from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여기까지 자르고 이게 동사네요. 그러니까 hold back 하면 붙잡다야. 그 아이들, 그 영재들을 붙잡는 것. 뭐로부터? moving. 움직이는 거, 세계를 앞쪽으로, 그러니까 발전시키는 거지. 세계를 발전시키는 것으로부터 아이들을 막는 것은 that절이래요. 그들이 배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삐리리 되는 것을 배우지 않는다라는 거래요. 그러면 이거는 부정적인 내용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아무리 영재라도 애들이를 애들을 막는 것은 이거를 배우지 않아서래. 우선 첫 번째 거 critical은
비평적.
그치, 비평적인, 비판적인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오리지널은
기원적.
어 이게 원래 기원의란 뜻이잖아. 그래서 원조란 뜻은 다른 사람들은 안 하고 내가 처음 한 거잖아. 그래서 독창적인이란 뜻이 있어요. 독창적인. 음. 많이 쓰여요, 이 뜻으로. 그 다음에 practical 실용적인. 그 다음 generous는 관대한. 막 돈 퍼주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 퍼주는 거. 그다음 responsible 책임이 있는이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책임감이 있는.
저거 맨날 하- 합리적인이라
어, 합리적인은 reasonable. 좀 비슷하게 생겼죠?
제목은 안 헷갈리는데 <laughs> responsible만 헷갈려.
어. 좀 헷갈리죠. 그래서 reason이 아까 이성이란 뜻이 있다 그래서 이성적인이죠. 그래서 합리적인이란 뜻이 있고 어쨌든 얘네들이 세계가 발전하는 것을 막는 게 걔네들이 배우지 않기 때문이래요. 더 읽어볼게요. 그래서 as they perform 걔네들이 perform 뭐 수행하다, 연주하다. 근데 카네기 홀인 거 보니까 연주하는 것 같아. 카네기 홀에서 연주할 때 혹은 뭐 할 때 win the science Olympics 과학 올림픽을 win 상을 받을 때 그리고 become 될 때 체스 챔피언이 됐어. 챔피언이 됐을 때 something tragic. tragic은 비극적인, 끔찍한, 띵으로 끝나는 거 형용사 뒤에서 꾸미죠. 그래서 틀에 쥐가 찍 찍혔어. 그래서 끔찍한. 그래서 끔찍한 어떤 것이 happens, 발생합니다. 어, 애들이 못 알아들었네. 이게 틀, 틀에 쥐가 찍혔다고. 틀에 쥐가 찍. 그래. 어쨌든 비참한 어떤 것이 발생합니다. 애들이 상 받고 이러면 좋은 거잖아. 근데 비참한 일이 발생한대. 예를 들어 여기 땡땡하고 더 자세히 설명해요. 연습은 그래. perfect. 완벽을 만든다. 그치? 연습을 하면 완벽해질 수 있다. 우리는 좋은 뜻으로 쓰이는데 but 그러나 그것은 어떻게 하지 못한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는 못한다. 그럼 벌써 나온 거야. 여기까지 읽었으면. 영재들이 아주 똘똘함에도 불구하고 걔네들을 막는 거는 뭐야? 걔네들이 연습을 졸라 많이 해. 그쵸? 그래서 여기서 카네기 홀에서 지금까지 걔네가 계속 연구, 연주했던 거를 똑같이 하면 되니까. 그래서 상을 받을 수 있고 올림픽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체스도 백만 번 바, 더 봤으니까 잘할 거 아니니? 그러나 걔네는 새로운 걸 만들지 못한대. 그럼 뭐야? 답은 새로운 걸 만들지 새로운 것을 하려는 그런 것을 배우지 않기 때문이래. 답은? 골라볼까요? 답은 뭘까요?
저 다 알아요.
음, 너네 아니? 여기서 이 번이죠. 독창적인.
아까
음, 아까 new니까 얘랑 같은 말이잖아. 새롭고 독창적인 걸 하지 않기 때문이래. 모르겠으면 뒤에 더 읽어볼게요. 예시가 나와요. The gifted라는 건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이라고 해석해요. 그래서 이거는 gift는 선물이잖아. 그러니까 재능이야. 재능을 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영재야, 쉽게 말해서. 영재들은 배워. 뭐를 배우냐? play. 연주하는 걸. Magnificent 아까 장엄한이란 뜻이었고 장엄한 모차르트 그 멜로디를 치는 것을 배우죠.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 그리고 아름다운 베, 베토벤의 그 교향곡, 심포니 교향곡을, 교향곡을 연주하는 걸 또 배운단 말이야. 즉 그 말은 뭐야? 원래 기존에 있던 것을 계속 배운다. 그러나 결코 compose 작곡하지 않습니다. 그들 자신만의 score 하면 악보죠. 즉 무슨 말이야? 원래 있던 거는 계속 연습하고 하는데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 않는다죠. 그러니까 독창적이지 못하다. 오케이? 그리고 그들은 포커스 집중해. 그들의 에너지를 어디에만 집중하냐면 이미 존재하고 있는 existing 존재하는 과학적 지식에다가 그것을 소비하는 데 에너지를 쏟는데. 그러니까 이미 그 지식을 갖고 있고 그 지식을 사용하는 데만 에너지를 쏟는 거야. 그리고 뭐가 아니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새로운 통찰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걸 계속 울거먹게 한다. 그리고 그들은 conform, conform, form이 형태죠. 그리고 con이나 내가 come이 오면 함께란 뜻이라 그랬잖아. 형태를 맞추다, 즉 순응하다란 뜻이에요. 순응하다.
그 영재들은 그냥 순응하기만 해. 뭐에? codified rules가 이거 코드화된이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되고 너네 단어 외울 때는 성문화된이라고 외우실 거예요. 그럼 이게 한자야. 이룰성의 글자야. 글자. 우리 문자 할 때. 그러면 글자로 이미 이루어진 거, 기록이 되어 있는 거, 이미 만들어진 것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룰에 그냥 순응하는 것뿐이야. 뭐에? 이미 설립된 그 게임이 있으면 그 게임의 룰만 그냥 쫓아가고 그리고 rather than 뜻이 아까 뭐라 했어? 뭐뭐 대신에라고 했죠. 그들 자신만의 룰을 만드는 것 대신에 혹은 그들 자신만의 게임을 만드는 것 대신에 이미 만들어진 게임을 그냥 따르는 것밖에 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쭉 함으로써 그들은 strive to 뜻이 노력하다. 그들은 노력하다. 그들은 노력해요. 뭘 노력해? 얻기를. 어떤 걸? approval 하면 승인. 그들의 부모로부터 인정을 받으려고 계속 노력만 하는 거야. 새로운 거 할 생각은 안 하고 기존에 있던 거 하면서 엄마 나 잘하지 이런 칭찬 받고 싶어 하고 그리고 admiration of the teacher. 그들의 선생님으로부터 admiration도 admire 하면 존중하고 존경하는 거잖아. 오, 너 대단한데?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엔 같은 의미죠. 인정이죠. 선생님의 인정과 부모님들의 인정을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 오케이? 그래서 걔네들은 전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 않는다라고 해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거 해석할 때 그 과정에서라고 해주세요. 오케이.